그럼 여기 끊었을 때 아주 기분이 나빠요. 뒤로 받는 것은 그냥 이렇게 뛰기만 하더라도 뭐 때려야 되는데 가령 이렇게 지키기만 해도 물론 여기는 잡을 수 있습니다. 근데 선수로 여기가 완벽하게 막히기 때문에 별로 좋지가 않습니다. 그래서 젖히는 수로 뭐 한 칸을 뛴다든지 뭐 이렇게 행마를 하더라도 여기까지 선수로 듣고 있어요. 보시면 이렇게 되고 이런 식의 진행이 나중에 됩니다. 물론 요거는 다 하진 않습니다. 십하고 십일까지만 진행하고 끝나는데 보시면 여기가 열 집에 열다섯 집밖에 안 나요. 그에 반해 세력이 너무 좋습니다. 이것은 흑이 절대 두시면 안 되는 그런 형태가 되겠습니다. 네, 그래서 축이 불리할 때는 이 수는 둘 수 없습니다. 나빠요. 그러니까 제가 이제 말씀드리는 것은 대체로 그렇다는 얘기지 특별한 경우가 가끔 있기 때문에 어, 절대 그렇다 이렇게 얘기 생각하시면 안 돼요. 네, 그래서 이 장면에서는 이렇게 빈삼각으로 두는 것이 보통입니다. 그러면은 예전에는 일로 맞고요, 젖혀 있고 이렇게 진행이 됐었는데 어, 최근에 인공지능 시대에서는 이 이로 막는 수는 거의 두질 않습니다. 네, 여기서 여기를 둘 때 늘어서 진행을 하게 되고요. 찌르면 이것도 이제 호구를 칩니다. 왜 그러냐면 이 한 점을 공격한다든지 했을 때는 돌이 여기 있는 게 좀 낫죠. 네, 실전 진행도 여기까지 이제 진행이 됐습니다. 네, 이제 한 가지 더 공부를 해보면요. 여기서 빈삼각으로 두고 늘 때 여기를 젖혀 이으면 이것은 호구를 칩니다. 여기를 두면은 그 다음에 또 전투가 시작됩니다. 요 형태는 나중에 이제 여기가 뭐 물론 지금 당장은 하지 않습니다. 여기 이제 백돌이 왔을 때 이쪽으로 활용하는 맛이 굉장히 기분이 나쁩니다. 요거는 좀 생각을 하셔야 돼요. 이제 젖혀 있는 수를 두지 않고 젖혀 있는 것은 호구가 기분 나쁘기 때문에 그냥 늘어서 두는 수도 생각할 수 있습니다. 이게 늘게 되면 이거는 끊어야 돼요. 여기는 이제 여기 지키기가 좀 기분이 나빠요. 끊고 늡니다. 날일자로 가면 붙이고요. 네, 여기까지가 예상이 됩니다.
이런 식으로 진행이 돼서 흑이 좀 기분 나쁜 그런 모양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. 뭐 이런 식으로 온다든지 어떻게 돼도 끊어서 싸워요. 싸우다가 네, 뭐 백흑도 뭐 수습은 어렵지 않습니다. 그리고 이 형태를 보시면은 여기 두면 이거는 패 형태가 남죠. 그리고 여기를 씌워갔을 때도 기분이 굉장히 남, 나쁩니다. 나중에 이렇게 두는 거는 언제나 패를 해요. 그래서 네, 십팔까지 여기까지가 이제 모양이라고 볼 수 있는데, 그 다음에는 이제 수읽기 싸움입니다, 서로. 근데 이 싸움은 흑이 좀 재미없는 그런 싸움입니다. 그래서 서로의 최선의 진행은 빈 생각 두고 늘 때 여기 단수 치는 겁니다. 그러면 젖히고 호고 치고 단수를 치고, 여기서는 이제 있는 수하고 두 가지 다 있습니다. 요거는 그때그때 좀 다릅니다. 네, 여기까지가 이 모양에서 가장 많이 나오는 최근 거의 정석이라고 볼 수가 있는 네, 수법입니다. 그래서 요거는 좀 기억을 하셔야 되고요. 이 다음에 백의 또 수법이 아주 재밌는데요. 이 다음 수법은 다음 시간에 다시 공부를 해보겠습니다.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.